당신을 위한 치커리 꽃다발입니다.
아니다.
손가락 조심해. 오늘 촬영 못할 수도 있겠다. 피디님! 배움 앞에선 모두가 새내기다. 안녕하세요, 울산 큰애기입니다. 예!
잘 지냈어요, 큰애기?
아, 그럼요. 너무 잘 지냈습니다.
오늘의 수업은 8강 동물 사육입니다.
동물 사육이요? 고양이, 강아지 이런 류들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무 귀엽잖아요.
오늘은 파충류 카페에서 동물 사육을 배울 거예요.
그 파충류 뱀 이런 거요? 살려주세요. 진짜 못하겠어요. 아이고, 역시 잘못 왔네요, 제가. 아니요.
얘는 red tail boa라고 하는데
안녕하세요.
혹시 큰애기
맞긴 한데.
빨리 오세요.
나는 울산 큰애기야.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동물 사육을 가르쳐 주실 선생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저는 와우펫앤주 분양 카페에서 관리 운영을 하고 있는 기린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옆에 있는 분은 작은 애기인가 보네요. 작은 애기도 소개 부탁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큰애기랑 같이 수업 듣게 된 작은 애기 김고은입니다.
근데 여기에 동물 친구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어떻게 운영하고 계신 거예요?
각자 동물 종류에 따라서 다 다른 케이지에서 분리 사육을 하고 있고 다 알맞은 온도와 습도 그리고 먹이까지 다 따로따로 관리를 하고 있어요.
뭐든 기억에 남으려면 온도와 습도가 중요하죠.
네, 머리에 한번 올려보시겠어요?
제 머리요?
네.
잠깐만요. 마음의 준비하고. <laughs>
이제 작은 동물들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알아볼 거예요. 여기 첫 번째로 살고 있는 동물은 고슴도치예요. 여기 있는 고슴도치는 알비노라서 가시 색깔도 하얗고 눈도 빨간 눈을 가지고 있어요. 개그우먼 장도연 씨가 집에서 키우시는 고슴도치가 소개된 이후로 많이 대중화되어서 찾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고슴도치는 주인 냄새를 기억했다가 알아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가시를 세우고 있는데 주인 냄새를 기억하면 가시를 다 눕혀주고 이렇게 얼굴도 보여줄 거예요.
어때? 귀엽지? 작은 애기야.
귀엽네.
혹시 누가 시켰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파충류가 나올 거예요. 제가 차근차근 작은 것부터 소개해드릴 테니까.
아, 그렇죠. 저는 오늘 파충류 사육사니까 겁을 내면 안 되죠.
네. Bearded dragon이라고 하는 도마뱀이에요. 한국말로 턱수염 도마뱀이라고도 불리는데 꼭 턱에 수염 난 것 같은 가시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근데 만져도 따가운 가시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작은 애기가 한번 만져볼까요?
그래 보자.
그래.
<laughs>
너도 만져봐.
아니야.
까끌까끌한데 부드러워요.
맞아요.
잘생겼다.
그래.
여기 밑에는 blue tongue skink 알아볼 거예요. <laughs> Blue tongue skink는 스킹크 종류의 도마뱀이에요. 그래서 만져보시면 피부가 매끈매끈해요.
진짜, 진짜 부드러워.
Blue tongue skink는 혀가 파란색인 게 특징이거든요.
파란색 혀 보이시나요?
가정에서 도마뱀들을 많이 키우세요?
네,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너도 키워? 뭔갈?
나 파충류 안 키워.
근데 이렇게 잘 만져?
너처럼 겁쟁이가 아니니까. <laughs>
약간 극딜하네? 여기 이 숫자들은 뭐예요?
여기는 도마뱀들이 맞는 온도가 다 다르다 보니까 환경에 맞게 온도 조절을 자동으로 하고 있어요. 파충류들이 대부분 냉혈 동물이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 온기를 만들지를 못해서 이렇게 외부 온도를 의지하는 편이에요. 여기 위쪽은 아기 거북이들이 있어요. 이 육지 거북이는 잡식성 동물이라서 고기도 급여를 해야 하는 동물이에요.
손가락 조심해. 귀여워. <laughs>
이제 2교시에는 소동물들 핸들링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파충류들은 핸들링을 좋아하는 동물들은 아니라서 포유류들 직접 만져보고 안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우리 첫 번째로 아주 귀여운 아기 토끼가 있어요. <laughs> 보통 알고 계시는 집 토끼가 여기 있는 드워프 토끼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나랑 같이 갈래?
네. 토끼들은 이렇게 땅굴을 파는 습성이 있어서 아늑하게 있는 걸 아주 좋아하는 동물이에요. 지금 되게 안정되어 보이죠?
모든 고단함이 풀리네요.
이쪽은 팬더마우스라고 하는 미키마우스의 모티브가 된 귀여운 쥐들이에요.
선생님의 귀여움과 제가 아는 귀여움이 약간 다른 것 같긴 한데 귀엽다.
팬더마우스 너무 귀엽죠? 붙어 있을 수 있고요.
선생님 선생님 살려주세요.
우리 랙돌 자매입니다.
맷돌이요?
넷돌 아니고 랙돌이에요.
귀여워, 귀여워.
이번에는 동물들한테 먹이를 한번 줘볼 거예요. 첫 번째로는 초식 동물 왈라비 친구예요. 이름은 비비라고 하고요.
비비? 제 이름도 비비입니다. 비걸 비비, yo.
비비는 공격성이 없어요. 겁내지 않고 먹이 주셔도 돼요.
비비, 이거 드세요. 맛이 어떠세요?
큰애기 먹으면 안 돼요. <laughs>
당신을 위한 치커리 꽃다발입니다.
이번에는 파충류 먹이 주기 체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아까 봤던 뱀 말고 <laughs> 귀여운 crested gecko 제가 한 마리씩 드릴 거예요. 내 앞에 있는 crested gecko 꼭 배불리 밥을 먹이셔야 합니다. 네, 일단 뚜껑을 열어볼게요.
좀 이따 열까요?
네, 제가 열어드릴게요.
반가워. 아! 선생님, 뚜껑을 다시 덮어주시겠어요?
일단 밥을 먹이면 얌전해질 거예요. 주사기로 밥을 먹여줄 거예요. 지금 이 crested gecko가 먹고 있는 밥은 사료를 물에 희석해서 질퍽하게 만든 전용 사료예요. 어느 정도 크기가 커질 때까지는 이렇게 일일이 잡고 밥을 먹여줘야 해요. 안정이 어느 정도 됐으니까 우리 큰애기가 먹여주시도록 하고요. 조금씩 짜주시면 돼요. 콧구멍이 닿아버리면 나중에 이게 굳는 사료라서 숨을 못 쉴 수도 있어요. 입에다가 잘 조준해서 먹여주세요. 조금씩 조금씩 낼름낼름 사료 받아먹는 모습 보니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예, 귀여워요.
일단 좀 무서울 때 둘이어서 고통은 반이 되고 이렇게 즐거움은 두 배가 됐어요. 호들갑.
큰애기가 겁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파충류 같은 경우에는 생소해서 겁을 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해냈다는 점에서 굉장히 칭찬하고 싶어요. 무서운 파충류임에도 불구하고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을 저한테 보여줬던 것이 가장 큰 점수를 반영할 수 있었던 점인 것 같아요. A플 드리겠습니다.
오늘 촬영 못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생소해서 그랬나? 겁을 너무 냈던 것 같아요. 그냥 생각보다 너무 귀여웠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친구들이랑 같이 맘마도 먹여주고 재밌게 놀고 싶어요. 오늘 8강 파충류 사육사를 배워봤는데 매력적인 친구들과 함께하는 촬영이어서 정말 즐거웠어요. 그럼 저는 다음 배움을 향해 또 달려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